이게 마지막으로 이제 묻고 싶은 건 이제 탐구인데, 탐구는 선택을 뭘 했어요? 이것만으로도 사실은 이제 그 후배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이제 탐구와 관련된 선택은 그 평생 동안 지속되는 이제 고민이라서 그 어떤 과목을 선택했어요?
음, 저는 화학 one하고 생명과학 one을 선택했어요.
아, 그 서울대는 아예 배제했구나. 그러니까 <laughs> 그 화학, 생물.
네.
뭐 선생님 뭐 설명해 주셔도 돼요?
저 화학 one은 정은구 선생님 들었고, 생명과학 one은 윤도영 선생님 들었어요.
아, 네네네. 훈구파. 아, 윤도영 선생님이요. 그래서 정구, 윤도영. 이게 거의 대성적이네. 그러니까. 그래요. 이게 그 화학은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했나요?
화학은 일단 약간 다른 과목이랑 똑같이 그냥 킬러하고 비킬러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 배점이 다 비슷해요.
네네.
그래서 일단은 킬러를 준비하기 전에 일단 비킬러를 전부 다 다져놓고, 왜냐면 비킬러를 빨리 풀어야지 킬러를 풀 시간이 생기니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비킬러를 이제 열심히 하고 그다음에 킬러는 이제 따로 그것도 기출 열심히 보면서 풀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국영수탐이 거의 비슷한 게 일단 기본기 먼저 쌓고, 여기서 이제 뭐 시간을 단축하거나 하여튼간 확실한 이제 나름대로 요소를 만든 다음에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고난도 문제로 이제 접근하는 방식, 그거네요. 그다음에 생명과학은요?
생명과학도 이제 유전하고 비유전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비유전에서 안 틀려야지 유전 문제를 푼 게 의미가 있어서 비유전을 일단 실수하지 않게 하고 유전도 이제 기출 문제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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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질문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어때요? 그 이제 고등학교 3학년 시절 보내면서 이제 이렇게 국영수탐 이렇게 공부하는 거 말고 나에게 고3 시절은 이랬다. 어.
저는 이제 내신을 한 전 수시라니까 저는 고3 1학기를 고등학교 3년 내내 제일 열심히 보냈던 것 같아요.
음, 음. 오히려.
네, 그리고 지금 방학에 이제 내신 챙긴 사람들 약간 문제가 3학년 때 투과목을 해서 저는 지금 이 겨울 방학에 과탐만 네 과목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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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이번 방학, 그러니까 이 시기를 진짜 열심히 보냈던 것 같고 이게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확실히 미리 해놓고 들어가니까 학기 중엔 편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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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여기 3학년 1학기가 거의 이제 뭐 3학년 이 전체 시절 중에서 3학년 1학기가 이제 한 7할 정도? 그 정도.
약간 그런 느낌.
사실 그때가 제일 바쁘기도 하잖아요.
그쵸. 약간 수능도 준비해야 되고
이래저래 뭐 수능도 준비하고 내신도 준비하고 사실 정신이 없고 자소서도 써야 되고 그다음에 뭐 이래저래 그 고민도 많고 사실
자소서도 써야 되고요. 그쵸.
그 수시 원서를 쓸 때 이 대학과 학과를 선택을 하잖아요.
네.
그때 이제 어떻게 본인이 결정을 했나요? 아니면 가이드를 어떻게 받아가지고 했나요?
저는 일단 제가 결정한 틀에서 컨설팅 받아가지고 살짝만 고쳐서 그냥 그대로 썼어요.
음. 그렇게요. 그러니까 나름대로는 이제 본인 저기 스타일로 하고,
음, 제가 그래도 쓰고 싶은 데는 쓰고 싶어서.
그러니까 원래 그 찐으로 이제 치과대학을 목표로 했던, 뭐 소위 말하는 진정한 치과 대학 이제, 아니 왜냐면 이제 이과 친구들은 이렇게 왜 대학과 학과가 딱 아예 결정돼 가지고 이제 준비하는 친구들이 존재를 하니까, 그렇게 했었고, 그래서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사실 목표로 하고 있는 대학을 제가 아까 보니까 딱 서울대를 배제한 거 보니까 아예 서울대가 이제 이렇게 그 아마 이제 그 축제도 안 하고 뭐 아니 축제 하긴 하죠.
<laughs> 네.
근데 축제가 재미없고 그래가지고 이제 서울대를 배제한 것 같은데, 재미없어가지고 그게 이제 그 나름대로 현역으로 이제 이 입시를 딱 깔끔하게 마무리한 거 아니에요? 목표로 한 데를 딱 쟁취하고 그 소감은 어때요? 뭐 그거 이게 합격증 받아들었을 때 딱 느낌 뭐 이런 것들은.
느낌은 이제 제 3년간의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는 느낌이죠.
음. 음. 음.
열심히 했으니까 그냥 그에 대한 행복한.
이거 사적인 질문인데 혹시 그 합격 발표됐을 때 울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아, 저는 추합으로 붙은 거라서 저는 울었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안 될 줄 알아가지고 심지어 전화 추업이어가지고 이게 언제 올지도 모르는 거라서 그냥 하루 종일 기다리다가 거의 포기할 때쯤에 전화가 와가지고.
아. 음. 이게 짜릿짜릿했네요. 아니, 제 뭐냐. <laughs> 제가 그 학생들 우는 걸 그 상담 때도 가끔 울지만 언제 제일 많이 목격하냐면 합격했다고 전화했을 때 뭐 울면서 전화를 해가지고, 아, 이게 진짜 우리 애기들한테 진짜 이렇게 대단한 대단한 임팩트를 주는 이런 부분이구나라는 게 뭐 나도 모르게 이제 느껴지고 그러던데, 아, 좋네요.
그렇죠.
그래요. 그 저기 이 현대고등학교는 자사고고 그다음에 뭐 또 강남에도 또 있고 그래서 뭐 주변에서 그 명성이 자자하잖아요. 내신 확보하기가 쉽지가 않다. 어? 그 뭐 마지막으로 이제 방출하는 내신의 꿀팁이라고 한다 그러면 내신 공부는 이렇게 해라.
일단은 수업을 열심히 들어야 되는 게 약간 제가 어디서 들은 말이었는데 만약에 수능 출제위원이 어디서 수업을 한다 그러면 우리는 무조건 가서 들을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내신에서 생각을 해보면 어차피 수업 학교 선생님들이 내신 문제를 내는 사람들이니까 약간 똑같이 생각하면 그분 수업들을 우리가 정말 열심히 들어야 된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이거 딱 좋은 말이네. 그 누가 도대체 그렇게 그 명언을 내가 해준 말은 아닌데 분명히 이건 어? 아, 이게 만약 수능 출제위원이 그 시험 문제를 낸다 그러면 무조건 듣지 않겠냐?
음,
어? 내신도 그런 식으로 접근해 나가야 된다. 그 이거는 이제 본인 얘기가 아니라 그 주변에서 이제 그 수시로 이제 합격한 친구들 내지는 정시로 합격한 친구들이 있는데 그 사실 좀 그런 케이스들이 있잖아요.
네.
이렇게 왜 수시를 할 때 이제 내신 성적의 지표가 이제 이 정도는 돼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걸 이제 뛰어넘는 친구들도 뭐 가끔 존재하고 뭐 때로는 이제 아 얘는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안 된 친구들도 있고 좀 그런 그 친구들의 케이스들이 있잖아요.
아, 네.
그래서 혹시 이제 지금 이제 그 마지막으로 이제 고3 이제 이렇게 들어서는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뭐 격려 내지는 이제 뭐 그 선배로서 해주고 싶은 말, 뭐 제일 핵심적인 게 있다면 어떤 걸까요?
일단 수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에게는 일단 내신도 챙겨야 되고 수능도 챙겨야 되고 약간 생기부도 챙겨야 되고 진짜 머리 아프겠지만 그래도 제일 중요한 학기니까 그 한 학기만 좀 정신 열심히 잡고 하면 또 행복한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정시 준비하는 친구들은 아무래도 1년이라는 시간 동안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거니까 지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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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약간 자기만의 스트레스를 푸는 그런 방법을 약간 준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하여튼 오늘 저기 뭐냐 그 일부러 시간을 내 가지고 제 사무실로 와가지고 이렇게 그 이게 뭐라 해야 되나 그 후배들에게 학습법 이제 전수하기 위해서 이제 와서 인터뷰 그 뭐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이게 오늘 처음 시도입니다. 저도 그래서 이제 그 뭐 이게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도 잘 몰라가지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하여튼간 그 우리 그 이원이처럼 훌륭하게 자기 목표를 쟁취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